눈밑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언제 봐도 그냥 피곤해 보여요. 정말 듣기 싫은 소리가 나 지금 정말 괜찮고 기분 좋은데? 너 피곤해? 너 우울해? 이제 이런 소리 들으면 자괴감까지 들죠. 오늘은 눈밑 툭툭툭 튀어나온 거 있죠? 눈밑 지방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러브쉬 고민상담소의 이민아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. 다크서클이라고도 하고 이제 눈밑 지방 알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, 눈밑 지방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? 사실 이 사진이 눈밑 지방이 생겨 있는 상태예요. 교과서 사진을 사실 들고 나온 건데요. 눈을 이렇게 잘라서 단면을 본 거거든요. 노란색으로 보이시는 얘네들이 다 지방이에요. 근데 눈밑 지방은 요 부분, 요 부분이 불룩 튀어나오는 거거든요. 왜 그렇게 튀어나오느냐? 여기가 이제 경막이에요. 경막에 의해서 지방이 갇혀 있는데, 워낙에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않고요. 요렇게 이렇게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뭐 유전적으로 좀 약한 분들이겠죠. 유전적으로 약하다든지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조금 느슨해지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고, 그게 피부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. 자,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비수술적인 방법, 이제 수술적인 방법 두 개가 나뉘는데, 비수술적인 방법은 피부가 여기가 이렇게 꺼졌잖아요. 여기를 아래 부분을 살짝 채워서 안 꺼지게 보이게 하는 방법. 이게 이제 필러나 지방 이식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인데, 눈 밑에는 지방 이식을 할 수가 없어요. 피부가 너무 얇아서 지방은 알갱이가 정말 그대로 바깥에 보이거든요. 그래서 눈 밑에는 저는 지방 이식은 별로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수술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원인에 따라서 조직은 탄탄해요. 근데 지방량이 너무 많아서 살짝의 볼록이만 있는 경우에는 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지방만 살짝 꺼내줘요. 그게 이제 지방 제거술이 되겠고, 두 번째, 지방량이 많은 것보다는 경막이 늘어진 게 문제인 경우에는 경막 자체를 완전히 tightening 시켜서 쪽 펴주는, 이렇게 하면 이제 피부가 쏙 들어가겠죠. 이렇게 하는 게 지방 재배치. 성형수술을 하면 좀 많이 숨기고 싶고 안 했다고 이제 얘기하고 싶고 많이 가리시잖아요. 전현무 씨랑 박, 박명수 씨는 커밍아웃? 나 했어? <laughs> 하시는 그 프로를 봤었거든요. 근데 눈밑 지방은 좀 재미있는 게 연예인분들도 했어? 하고 심지어 부어있는 상태로 나오시더라고요. 전현무 씨가 하는 방송을 사실 봤어요. 자, 이 사진은 또 좀 비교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갖고 왔는데, 시술 전을, 전후를 보시면 눈 밑에 완전 퀭하죠. 그리고 위에 지방은 튀어나와 있고, 물론 표정 차이도 있는데 이 표정을 보다가 눈밑 지방 없고 앞볼에 살짝 이렇게 앞볼 이렇게까지 나와 있고, 둘이 나이 차이가 한 정말 못 나도 한 열 살, 열다섯 살은 나 보이지 않아요? 이거는 삼, 사십 대, 이거는 이십 대, 사십 대? <laughs> 자, 그 다음엔 박명수 씨를 볼게요. 박명수 씨가 실제로 본인이 올리신 사진입니다. 괜찮겠죠? 저 박명수 씨 좋아해요. 안경을 껴서 좀 가리긴 했는데 푹 패여 있죠? 그리고 이쪽은 더 심해요. 이게 완전 지방 덩어리거든요. 이렇게. 이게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다음 사진을 보면 확 다르죠? 이게 눈 밑 지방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달라요. 몇 년? 십 년? 이십 년? 완전 어려 보이죠. 그리고 더 예뻐 보이기 위한 수술이 있는데요. 이거는 사실 더 예뻐 보이기 위한 수술이라기보다는 나의 마이너스 요소를 없애는 수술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산뜻하고 어, 깔끔해 보이고 뭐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고를 꼭 갖다 붙이지 않아도 어, 굉장히 산뜻하고 짜증스럽고 우울하고 이런 이미지들이 싹 가라앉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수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먼저 필러로 할 수 있는 경우는 정말 살짝, 사진에 보일락 말락하는 살짝 패임이 있을 때는 필러가 굉장히 괜찮아요. 왜냐하면 다운타임이라고 하죠. 하고 나서 시술 전후에 정말 아무 지장이 없어요. 그냥 와서 한 십 분, 십오 분 걸리거든요. 하고 그리고 탁 나가셔도 그냥 예뻐요. 나 한지 아무도 몰라요. 사실 그러고 싶잖아요. 그럴 수 있는 게 필러. 사진을 보시면 여기 요렇게 꺼진 거 보이시나요? 제가 사진을 잘못 찍어서 조금 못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다음 사진을 보면 이게 밑에서 찍은 건데 말 안, 안 해도 아시겠죠? 요렇게 패인 거 보이시나요? 요렇게 시술 후 사진을 보시면 정말 매끈하죠? 그리고 밑에서 보면 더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. 아무 자국이 없죠? 패임이 없죠? 시술을 너무 잘했네요. 이게 굉장히 마이너한 차이인데 굉장히 큰 인상 차이를 갖고 와요. 이분은 사십 대 중반, 가장 많이 하시는 시기이기도 해요. 사실 제가 사진을 좀 잘못 찍은 것 같긴 한데 이분 실제로 보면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까 박명수 씨처럼 여기 지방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. 그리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딱 지쳐 보이죠. 피곤해 보이고. 수술 방법은 요 눈 밑을 이렇게 까 뒤집으면 이제 빨간 데 있잖아요. 그 안쪽으로 절개선이 들어가서 요 안쪽에 아까 보였던 그 격막을 다 트고 여기 있는 지방을 요 아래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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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펴줘요. 그래서 사실 이름이 지방 재배치인 거거든요. 여기 이제 튀어나온 지방을 여기 격막을 뜯어내고 재배치해주고, 격막은 격막끼리 다시 이어주고 해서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까지 해주는데, 사실 이분은 딱 보기에도 피부가 살짝 늘어짐이 있잖아요. 칠십 대 할아버지 생각하면 피부까지 확 늘어져 있어서 그런 경우에 피부까지 아예 확 제거를 해야 되는데, 이 경우에는 그렇게 하기까지는 아니지만 또 그냥 재배치만 하기에는 피부에 늘어짐이 살짝 있어요. 그럴 때는 여기에 절개선을 요만큼 넣고 안쪽에 근육을 강화시켜 주고요. 피부를 살짝 절개해서 쫙 펴줘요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말끔하지 않나요?
수술은 사실 수술하는 서전의 수만큼 수술법이 있다고 하거든요. 같은 수술도 근육 tightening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더 깊이 낼 수도 있고 당겨낼 수도 있고, 사실 근육층이라는 게 눈 근육이 사실 얇긴 하지만 그래도 같은 근육층에서 여기다 묶을 수도 있고 여기다 묶을 수도 있고 여기다 묶을 수도 있고, 그거만큼은 이제 수술법이 있는 거거든요. 수술은 당연히 누가 했냐, 또 숙련도가 얼마나 됐냐에 따라서 당연히 결과, 재발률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. 언제나 결론은 숙련된 전문의. 눈밑지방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사족을 달지 않아도 지금 한마디 한마디가 콕콕 와 닿으실 거예요. 근데 이러셨으면 좋겠어요. 수술하기 싫어. 아니 너무 싫어. 누구한테간 얘기하고 싶어. 그럴 때 오세요. 그때 제가 들어드릴게요. 저희 설명창에 저희 병원 주소, 전화번호 나갈 테니까 필요하시면 보시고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, 공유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다음에 봬요.